뭐? 그러면 저 김용태 신부가 한번 물어보자. 어? 용이라는 표현도 가당치, 용이라는 표현도 가당치 않은 용산의 이무기, 뭐, 악마, 사탄, 어? 이라고 했는데, 뭐, 지랄방황하고 했는데, 김용태 기분, 니는 뭐야? 니는, 존나게 말하고 있는데, 뭐, 천주교 신부뿐이 못하고 있네. 천주교 신부뿐이 못하고 있네. 야, 그러면은, 용산의 이무기면은, 그러면 지금 뭐, 그, 대한민국에서 대통령 꿈을 꾸고 있고, 국회의원을 꿈꾸고 있는 그 새끼들은 지렁이들이냐? 지렁이들이야? 참 존나게 무식한 새끼들이 종교, 어? 종교 지도자가 되려면은,